응, 개빨러. 응, 개빨러. 응, 개빨러. <laughs> 터라 털보형입니다. 오늘은 하이퍼 진. 진의 패시브가 공격 속도와 치명타 확률을 공격력으로 올려주고 치명타가 발동됐을 시 공격 속도에 비례해서 이속이 빨라져요. 그래서 치명타 100% 만들고 공속도 막 땡겨가지고 날라다니는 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기민한 발음 생정보 민첩함 최악의 기민한 폭발 결정 그리고 이렇게 들어줄게요. 터라 미세먼지 조심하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사랑합니다. 일단 상대는 레오나랑 바루스거든요. 안 맞지?
Nope.
탕! 새끼야. 탕 새끼야. 탕 새끼야. 자르반 있거든요? 괜찮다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까비. 애초에 진이라는 챔프 자체가 라인전이 좀 강하거든요. 여기서 통탕 통탕. 들어와봐 이 새끼야. <laughs> 레오나 꼼짝도 못하죠? 헤헷. <laughs> 야, 질리언하고 진 압박 오진다. 난 라인전부터 이렇게 유리할 줄 몰랐는데. <laughs> 질리언 도발하는 거 봐. <laughs> 빠셰이. 잡았다. <laughs> 응, 좋아. 질리언 형, 이거 다이브예요. 한 대만 먼저 쳐줘. 한 대 먼저 쳐주면 그냥 잡을 수 있어. 그래서 내가 잡았다.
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。
킬은 전부 다 질리언이 먹긴 했는데 나쁘진 않아요. 바로 BF 뽑아줘가지고 너무 좋아요. 다시 엄청 패주겠습니다.
Nope.
와, 진짜 아깝다. <laughs> 돌았나?
No! God, please, no! No! No!
빠셰이. 빠셰이. <laughs> 야, 이거 좀만 더 패면 야오.
Nope.
아, 폭탄. 나이스. <laughs> 분필진이라서 안 빗나가죠?
장비를 정지합니다.
나이스! 완벽하다, 완벽해. 13분 만에 인피에다가 신발까지 나왔습니다. 이러면 공속이 꽤 올랐잖아요. 이게 전부 다 공격력으로 전환되고, 그리고 치명타 뜰 때 이속이 40% 빨라지기 때문에 통탕 통 개 아파요. <laughs> 이거 Q 튀기는 거 진짜 개 아파요. 아, 안돼. <laughs> 레오나 반응 늦었어. 아, 자이라 따. 뒤에 자이라. 다이브나 해봐. 이거 자이라 이거 평타 한 대 맞으면은 울 텐데. <laughs> 데미지 그냥 장난 없죠? 나는 이게 매력적이더라고. 공속이 고정된 대신 뭐야?
Nope.
아이씨. 16분 2코어 고연포까지 나왔죠? 공격력이 추가로 110 증가하고 치명타시 47%, AD가 313이기 때문에 원딜 중에 최고 딜뽕이지. 아, 좋아! 하이퍼인 거임. 개빠른 거임. 개빠른 거임. 지금 치명타가 65%라서 뛰어라 순혁아. 빠시 빠시. 자, 3코어로 유령 무기까지 뽑아줍니다. 공격력은 벌써 400입니다. 추가 딜이 183이고 추가 이속은 59%. 자, 애들 또 패러 갑시다.
Nope.
응, 개빨러. <laughs> 응, 개빨러. 응, 개빨러. 응, 개빨러. <laughs> 응, 개빨러. 여기도 도와주러 갑시다. <laughs> 이속이 600 주변을 계속 돌기 때문에 미쳐요 이거. 아, 서렌 나왔죠? <laughs> 상대 장판이나 그런 걸 씹으면서 들어갈 수 있어요. 이속이 막 600, 700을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치명타 100% 맞추면은 모든 발수가 전부 다 이속으로 갑니다. 딜량은 21,000으로 1등. 룬에서 기민함 추가 이동거리가 6743이야. <laughs> 이 기민함으로 그만큼 빨리 간 거예요.